저희가 주사위를 준비했어요. 예, 복불복으로.
아,
어, 두 분 중에 누구 만나고 싶으세요?
김풍 씨요.
김풍 씨요?
네.
이광배 씨는?
김풍 씨요.
김풍 씨요? 자, 그러면 알겠습니다. 김풍 씨를 던져드릴게요. 김풍! 야,
아,
아 이게 약속이나 한 듯이 말이죠. 이거 진짜 복불복인데 김풍이 나왔어요.
아, 그러니까요. 아, 참 운이 좋으시네요.
예.
아,
네.
예.
아, 본인도 포기한 겁니까?
예, 운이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 아니라, 아니 아니라.
운이 좋다고요? 예.
예, 알겠습니다.
예. 좋습니다. 자, 과연 어떤 문제일지 문제 드립니다. 어? 두부네요, 두부. 이건 무슨 문제일까요?
제한 시간 안에 두부의 물기를 제거해 만두 소형으로 만드세요.
두부 많이 씁니까, 자취하면서?
아, 그럼요.
아, 뭐에 씁니까, 두부를?
두부는 뭐 어디든 저는 생두부를 자주 먹습니다.
생두부요?
예.
뭐 출소하세요? <laughs> 생두부를 먹어요.
아니, 완전 이렇게 된 두부 있잖아요. 이거 먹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.
어. 아, 요거를 간장에 이렇게 살짝 올려가지고.
예, 살짝 간장해가지고.
이광배 씨는?
아, 저는 두부를 별로 안 좋아하고요.
예.
저 유리하신 것 같아요.
음.
많이 접해보셨고 또 특성을 잘 아시니까.
아, 그래요? 예. 음, 포기가 빠릅니다.
<laughs> 마음에 드는데요?
자, 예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자, 제한 시간은 삼 분입니다. 삼 분 안에 더 많은 물기를 짜낸 분이 이기는 거죠. 준비! 시! 아, 이거요? 아, 이거 좀 걸리세요?
네, 아 이거 마음에 안 드네.
아, 그렇죠. 자꾸만 신경 쓰입니다.
굉장히 교활하시네요. 예. 아, 그럼 올려, 언제 올렸어요?
이기고 싶은 마음에.
예. 자, 준비! 시! 작! 자, 자, 들어가세요. 자, 삼 분의 시간입니다. 자, 오, 이광배 씨. 빨래 짜듯이 쭉쭉 짜내고 있어요. 아, 힘이 좋아요. 자, 그리고 김풍. 오, 김풍 씨 손 씻었어요?
아, 그럼요.
색깔이 왜 이래요? 예. 자, 남은 찌꺼기가 더 가벼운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 아, 괴성 나와요, 괴성. 그냥 거의 지금.
만두가 이렇게 힘든 일인 줄 몰랐습니다.
어, 좋아요, 좋아요. 어, 이게 이렇게 힘들군요, 이게. 어머님들이. 자, 자, 괴성을 지르는데 계속 물이 나와요, 김풍 씨. 오, 야, 이광배 씨. 자,
튀어나와.
이광배 씨. 그만! 내려오세요, 내려오세요. 와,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. 아.